시간 절약을 위한 스마트한 꿀팁 일곱 가지. 일상에서 시간을 절약하고 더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스마트한 꿀팁 일곱 가지를 소개합니다. 바쁜 현대 사회에서 시간 관리는 성공의 핵심 요소입니다. 이 꿀팁들을 통해 더 많은 일을 해내고 삶의 질을 높여보세요. 일. 할일 목록 작성하기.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해야 할 일들을 목록으로 작성하세요. 구체적인 할 일 목록을 작성하면 작업의 우선순위를 정하고 전체적인 업무 흐름을 파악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리스트를 작성할 때는 주요 목표와 작은 단계로 나누어 계획을 세우세요. 작업을 완료할 때마다 체크리스트를 확인하며 성취감을 느끼는 것도 좋습니다. 이 방법은 목표를 명확히 하고 생산성을 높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 시간 블로킹. 하루의 시간을 블록으로 나누어 각 작업에 집중하세요. 예를 들어 오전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는 이메일 확인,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는 프로젝트 작업 등으로 구분합니다. 시간 블로킹은 특정 작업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며 작업 간의 전환을 최소화합니다. 각 블록의 시작과 끝 시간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며 이를 통해 시간 낭비를 줄이고 더 높은 생산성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삼. 디지털 도구 활용하기. 시간 관리 앱과 캘린더를 활용하여 일정을 체계적으로 관리하세요. 구글 캘린더, 투두리스트, 아사나와 같은 도구들은 일정 조정과 업무 추적을 도와줍니다. 이 도구들은 알림 기능을 통해 중요한 일정을 놓치지 않도록 도와주며 팀과의 협업 시에도 유용합니다. 디지털 도구를 통해 업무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업무의 우선순위를 명확히 할 수 있습니다. 사. 이메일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이메일을 자주 확인하지 말고 하루에 정해진 시간에만 확인하세요. 이메일을 관리하는 데 필요한 시간을 정하고 이 시간에만 이메일을 확인하며 응답하세요. 또한 자주 반복되는 답변을 빠르게 작성할 수 있는 템플릿을 만들어두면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이메일 구독을 줄이고 스팸 필터를 설정하여 수신하는 이메일의 양을 줄이는 것도 좋습니다. 오. 멀티태스킹 대신 집중하기. 멀티태스킹은 실제로 생산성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작업에 집중하고 그 작업을 완료한 후 다음 작업으로 넘어가세요. 포모도로 기법을 활용하여 이십오 분간 집중하고 오 분간 휴식하는 방법을 시도해보세요. 이 방법은 집중력을 높이고 작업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작업을 한 번에 하나씩 처리하면 더 효율적으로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육. 자동화 도구 사용하기. 일상적인 업무나 반복적인 작업을 자동화하는 도구를 활용하세요. 자피어, 아이에프티티티와 같은 자동화 도구는 다양한 애플리케이션 간의 작업을 자동으로 처리해줍니다. 예를 들어 소셜미디어 게시물 예약, 자동화된 이메일 발송, 데이터 입력 자동화 등을 통해 반복적인 작업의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시간을 절약하고 더 창의적인 작업에 집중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칠. 효율적인 회의 운영하기. 회의를 효율적으로 운영하려면 회의 전 목적과 의제를 명확히 하고 회의 중에는 타이머를 설정하여 시간을 관리하세요. 회의가 길어지지 않도록 사전에 의제를 정하고 정해진 시간 안에 모든 논의 사항을 마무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회의 후에는 회의록을 작성하여 논의된 내용과 후속 작업을 명확히 기록하세요. 이렇게 하면 회의의 효율성을 높이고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일곱 가지 시간 절약 꿀팁들을 일상에 적용하면 더 많은 일을 더 빠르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가장 유용하다고 생각하는 팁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공유해 주세요.